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gtx-b 4월 착공 링크를 달아주셨는데요. 정일영 더불어민주당 인천 연수을 국회의원 출마의 변 발표. 이날 정 의원은 그동안 대표적인 성과로 GTX B노선 올해 상반기 4월경 착공 예정, 인천 지하철 1호선 809 연장 확정, 학교 추가 개교 및 과밀학급 해소, 송도 세브란스 병원 착공, 송도 국제도시 도서관 착공, 국립세계문자박물관 개관, 송도 K바이오 랩허브 지정 등 수많은 성과를 일궈냈다 라고 말했다. 근데 GTX-B면은 송도에서 이렇게 서울역으로 쭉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검단 신도시랑 뭔 상관이 있다고 이거를 할까요? 이게 여기가 송도입니다. 송도. GTX-B가 이렇게 서울역까지 이렇게 거쳐서 쭉 가는데, 이 검단 신도, 이제 김포가 있지 않습니까? 김포에서 검단 신도시, 계양 신도시, 부천 대장 신도시, 그 다음에 부천 종합운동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GTX-B가 송도에서 출발해서 부천 종합운동장 거치는데 여기서 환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서울역 막 이렇게 쭉 가는데, 근데 이제 이게 왜 중요했냐면, 제가 알기로는 GTX-B 그 시행사랑 시공사랑 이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시공사랑 같답니다. 그래서 올해 만약에 GTX-B가 착공한다, 올해 4월에. 그럼 여기도 같이 착공하는 거죠, 4월에. 그래서 동시에 진행하는 거죠. 그렇게 해라 이거죠. 그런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GTX-B가 상당히 중요한데, 올해 GTX-B가 착공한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4월이라는 말은 처음 들어봤거든요, 지금. 그래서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B노선 착공 시점이 구체적으로 나온 건 처음인 것 같네요. 4월에 총선이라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로 보입니다. 김서선 계획은 폐기 대상이 아니라 부천 종합운동장 8단 개통 전 김부선은 선착공해야 합니다. 남부 광역급행 개통 이후 김팔선으로 운행 개통 변경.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역 간 싸움 붙여놓고 정치인들은 뒤에서 웃고 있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이게 맞죠? 서강급은 지금 예타 중이라 26년 착공도 가능한 건데 원점이 재검토면 25년 하반기에 5차 국가철도망부터 반영되어야 합니다. 김영선 먼저 타자 좀 시간 개 끌고 선거이용 말고. 근데 여기서 서강급이 지금 예타 중이라 26년 착공도 가능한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26년 착공이 아니라 완공을 얘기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 서강급은 이 GTX-D랑 이렇게 Y자로 동시에 착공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민간업자가 선정되면은 GTX-A, A가 아니라 요 B, 그 다음에 요 D, 여기는 빨리 어떻게 계산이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양천구 김포시의 지하철 2호선 대장홍대선 연결 제안, 고촌 신곡리의 신정 차량기지 이전 조건. 이것도 저는 처음 듣는 얘기인데, 홍대선을, 그러니까 서울 지하철 2호선을 김포랑 연결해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뭐 때문에? 신정 차량기지 이전 조건으로 먼저 서울에서 제안을 해온 겁니다. 양천구청장이 김포시에다가 지하철 2호선 대장 홍대선을 연결해 주겠다. 그 대신 신정 차량기지 이전이 조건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서울시는 그 넓은 그 신정 차량기지에 아파트 단지를 지면은 돈 놓고 돈 먹기죠. 그래서 이거는 실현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럼 여기가 끝이 부천 대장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그 김포 신도시까지 가려면은 이렇게 있으면은 요 중간에 저기 검단 신도시 대장역이 있습니다. 대장 신도시죠, 여기도. 그래서 여기를 이제 서울 2호선이 쭉 걸쳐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 대박이죠. 서울 5호선보다 더 좋은 노선인데 여기는. 그래서 이거는 되면은, 그럼 여기 김포 골드라인 있지 않습니까? 골드라인 요 가양역에서 또 환승역이 돼요. 그래서 맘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5호선 말고 2호선 차량기지 고촌에 두고 2호선 콤팩트시티까지 연장하는 게 빠를 듯. 2호선 타려면 화곡동 빙빙 돌아 영등포구청 가는 것보다 2호선 지선이 신도림까지 더 짧고 빠르겠네요. 2호선은 건폐장 안 떠안아도 되고 김포시 행정역으로 이게 될까 모르겠다만 5호선 들어오고 거기에 2호선까지 덤으로 들어오면 김포가 더욱 좋아지겠지요. 김포에는 고작 역 하나 들어오면서 기지창까지 받아주고 노선은 계양, 부천 빙빙 돌아서 화곡을 지나서 가양 쪽으로 가네요. 김포 시민들이 이렇게 호구인가요? 고촌분들도 반기실지 의문이네요. 5호선도 2호선도 받읍시다. 선거철이라 그런지 아주 막 던지는구만요. 또 시작이네. 선거 끝나면 입 닦을 말들. 5호선이나 좀 뭔가 총선용으로 막 던지는 것 같은. 더 욕심내지 말고 고촌까지 하는 거 그냥 받으시면 신곡역 또는 장곡역 추가되어야지요. 이렇게 김포는 2호선으로 또 호호 신곡역으로 김포도 2호선으로 가져와야죠. 처음 보는 내용이라 링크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24년 1월 9일 오늘자 뉴스 기사입니다. 양천구 김포시의 지하철 2호선 대장홍대선 골드라인 고촌역 연결 제안. 가양역으로 되어 있는데 고촌역이라고 그러네 또. 그래서 고촌 신곡리의 신정 차량기지 이전 조건. 이거는 서울시가 건의한 대장홍대선 예상 노선도입니다. 이거는 대장홍대선 노선도고 자료는 국토교통부에서 나왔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기재 서울 양천구청장이 김포시의 고촌읍 신곡리 부지의 목동 신정 차량기지 이전을 조건으로 서울 지하철 2호선 대장홍대선 지선 연결을 제안해왔다고 밝혔다. 이 구청장은 지난 5일 신년 인사회에서 올해 구정 운영 방향을 발표하면서 이 같은 사실을 잠깐 이 같은 사실을 확인했다. 이 구청장은 최적의 안이라고 생각하는 노선이 결국 김포의 김포 골드라인 고촌역으로 2호선 지선을 연결시키는 것이라며 그렇게 되면 신곡리에 지하철 차량기지를 형성하게 된다. 긍정적으로 같이 검토하자는 정도까지는 얘기돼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다. 대장 홍대에서는 부천 대장신도시와 서울 홍대 입구를 잇는 20km의 서부광역철도로 25년 완공, 25년 착공, 31년 개통이 목표다. 예상 노선은 홍대 입구, 성산, 디지털 미디어시티 DMC, 상암, 덕은, 가양, 강서구청, 화곡, 신월, 원종 대장이 거론되고 있다. 앞서 서울시는 국토교통부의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노선 반영을 건의했었다. 또한 2호선을 경기 부천 대장지구로 연장하면서 차량기지도 함께 옮기는 방향을 검토했지만 부천시가 수용하지 않으면서 대안을 고민했다. 왔다. 이와 관련 김포 고촌읍 신곡리 주민과 2호선 차량기지 주변 서울 신정동 주민들이 2020년 7월 각각 비상대책위원회를 조직해 신정차량기지의 신곡리 이전을 김포시와 서울시에 요구했다. 여기에 국민의힘 김포시 갑 박진호 당협위원장도 지난해 말 원희룡 국토부 장관에게 올림픽대로 지하화와 함께 서울 2호선 고촌 연결을 제안했었다. 이 사진은 서울시 양천구 목동 신정 차량기지입니다. 굉장히 넓죠. 여기 이거 이 차량기지 건물인데 이런 거 다 부시고 아파트 단지로 만들면은 굉장히 이거 금싸라기 땅입니다. 제가 보기엔 대충 봐도 이 넓이가 한 2000세대 정도는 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서울은 땅값 비싸니까 막 이렇게 빽빽하게 짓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 동 하나에 벌써 이거 20층도 넘고 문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이렇게 아파트 단지가 보이지 않습니까? 요런 게 이렇게 들어오면은 2000세대도 넘게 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빼곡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 집당 평균 집값이 10억이 넘었지 않습니까, 서울이. 그래서 이 개발 비용만 해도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어제가 중흥 S클래스 특공 신청날이고요. 오늘이 1순위 신청날입니다. 그래서 이 방송 보시면서 깜빡 잊으신 분들은 오늘 빨리 저기 청약홈에 들어가셔서 1순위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이 청약홈에서 이렇게 캡처한 것 같은데요. 특별공급 청약 접수 현황, 인천 검단 신도시 AB 20-2블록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 본청약. 이렇게 보면은 A가 경쟁률이 좀 높습니다. 보면은 대부분 여기도 A가 9, 배정세대수가 46인데 요거는 84 같아요. 84 배정세대수가 46인데 181, 193 막 이렇습니다. 특공치고는 좀 무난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1순위는 경쟁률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미분양은 안 났네요. 미분양이요? 내일 진짜 롯데 경쟁률 버금갈 듯. 와우, 역시 중흥 많이들 넣으셨네요. 와우, 롯데 넥스틸이랑 들어본 통장수가 비슷하네요. 완판은 무난하겠군. 내일 치열하겠군요. 오, 잘 만들어놨군. 내일 기대되는군요. 부럽당. 저는 72A 신특 해당 지역에 넣었는데 그럼 27세대와 경쟁하는 건가요? 특공도 해당 지역 우선 있나요? 특공도 당해 우선으로 알아요. 당해 지역 50% 배정이요. 와, 내일 타입 선택 어떻게 해야 하나 머리가 복잡해지네요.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질문. 검단 103역 중흥 S클래스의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9평 84 기준 현 검단 호금포 84 매물 6, 7억 원인 걸로 봤을 때 27년 이후로는 보수적으로 얼마 차익 마진일까요? 지금 말고 27년 이후. 무기명 투표 중 안전마진. 이거 안전마진은 주식 전문 용어인데 주식 전문 용어가 부동산에서 많이 쓰이네요. 1번 P1억은 41.1%, P2억은 34.1%, P3억은 16.1%, P4억 이상은 8.7% 그렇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호우금푸 미래 호재 전부 반영돼서 현재 7억 돈이니 27년쯤 돼서 할인율 반영해 7억 예상합니다. 기본 안전마진 2억 당첨분들 부럽다. 4.9억으로 계산하는 건 오류가 너무 큼. 기본적인 것들도 다 옵션이라 풀옵션 기준 5천, 입주시까지 후불이자만 3, 4천 이상 추가해서 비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후불이자가 3천이나 되나요? 그렇게 됩니다. 저도 후불이자 올해 말에 내야 되는데 3천 정도 잡고 있습니다. 입주가 27년 중순입니다. 분양 시점은 현재 24년 1월이고 제가 4억 후반대 19년 분양받은 아파트가 23년 입주였는데 3년 반 동안 이자 3천 중반이었어요. 지금은 중도금 대출 이율이 더 올랐으니 아마 같은 3년 반이면 중도금 풀 대출 시 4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옵션이 너무 많아 그것도 계산에 포함해야 할 듯이요. 1억 정도. 무슨 옵션이 1억이에요. 경쟁사만 차단 목적, 경쟁자 차단 목적. 옵션이 많아서 안전마진 1억이라는 얘기 같은데 27년 기준이면 로얄 기준 P 3억 불가능한 얘기는 아닐 듯. 옵션 후불이자 취등록세 인테리어 비용 추가 후 기존 아파트 가격과 비교해야 오류가 없습니다. 84A 기준 기본 비용 5.6이나 5.7은 잡아야 하고 대출이자도 감안해보면 최소 7억 이상 가격대여야 손해가 아닐 것 같네요. 102, 102, 103 착각. 안전마진 호우금푸는 당연하다고 생각함. 본인들 매도 시점에 부동산 경기는 신경 안씀. 분양가 그대로 비교하는 건 오류가 있을 듯. 분양가 플러스 추가 옵션 플러스 중도금 대출이자 플러스 입주시 취등록세까지 계산해야 할 듯요. 취등록세까지요? 크크. 호우금은 중도금 무이자였으니까 대출이자는 인정하지만 취등록세까지는 좀 넘어가신 듯. 금호 중도금이자 후불제였음. 겨울이라 추운데, 이게 추운 데서 밤새도록 일하고 이거 퇴근해서 유튜브를 지금 찍고 있는데요.
막 졸려가지고 막 이렇게 해는 동안에 필름이 끊겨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두 번인가 세 번을 녹화에다가 다시 지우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하고 있는데, 막 이렇게 댓글을 읽다가도 막 혀가 꼬여가지고 막 이상하게 발음할 때도 있고 그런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부동산 유튜브 찍고 주식 유튜브를 하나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취소하고 빨리 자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